내수 활성화를 위한 전국 소비 촉진 행사인 동행축제. 가정의 달을 맞아 다음 달 1일부터 5월 동행축제가 시작됩니다. 이번 행사엔 2만 4천여 개 소상공인 우수 제품이 참여합니다. 네이버 쇼핑, 지마켓 등 40개 쇼핑몰에선 15,000개 제품을 최대 30% 할인 판매합니다. 특히 소상공인 국가대표 제품으로 선정된 동행 제품 300이 특별기획전을 통해 선보일 예정입니다. 10개 플랫폼 라이브 커머스에선 소상공인 제품을 20% 저렴하게 판매합니다. 오프라인에선 전주 외리단길 등 전국 18곳에서 지역 특별 판매전이 개최됩니다. 인천공항의 중소기업 제품 전용 판매장 6곳에선 1,000개 제품을 최대 반값에 살 수 있습니다. 축제에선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진행됩니다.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결제액의 10%를 동일 상품권으로 환급해줍니다. 환급액은 일주일에 최대 2만 원입니다. BC, 롯데 등 7개 카드사는 백년가게와 전통시장, 골목형 상점가 이벤트를 엽니다. 3만 원 카드 결제 시 10%를 청구 할인해주는 등 카드사별로 행사가 진행됩니다. 백화점과 아울렛에서도 기획전과 특별 판매전이 개최됩니다. 전국 중소슈퍼마켓 200곳에선 식료품 등 30개 품목을 최대 15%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. 5월 동행축제는 다음 달 30일까지 열립니다.